이제 그 6만 킬로 된 새 차 포터 이제 오일을 미션, 대후, 엔진 지금 다 이렇게 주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사이 지금 라면이 불어가지고 고객님한테 승낙받고 먹으려고요. 먹고 올게요, 고객님. 예. 고객님한테 말씀드렸으니까 얼른 빨리빨리 먹어야겠네요. 손 시려워가지고 지금 불 이렇게 쬐면서 자, 라면을 먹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이제 의자 이렇게 앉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얼른 먹고 빨리 일을 해야 되겠죠. 아, 또 저렇게, 아, 참. 이제 저렇게 봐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저만 알아서 먹으면 돼요. 그냥 지금 이제 내가 이렇게 라면 먹으면서 이제 저를 뭐라고 막 이제 자기를 이제 쳐다볼 수가 있게끔 막 뭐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응. 쟤는 벌써 먹는 걸 쳐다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거기 신경 쓰지 않고 그냥 계속 먹어야 돼요. 봐요. 거의 다 먹었어요. 이렇게 뜨거워라. 속이 뜨거워가지고 저 아주 그냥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맛있게 먹는 방법이 또 있어요. 계란이 있잖아요. 계란을 여기다가 이제 그 바로 이렇게 넣는 거예요. 넣어가지고 식혀가지고 그냥 바로 이렇게 먹었는데 뭐가 양이 안 차다는 거, 그건 아주 잘 먹었어요. 빨리 그 작업한 대로 투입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대후오일 이거 들어갔죠? 다시 이렇게 또 뜯어서 대후오일 집어넣는 거예요. 차동 기어라고도 하고 대후를 갖다가 디퍼렌셜 기어라고도 하고 그렇게 얘기도 해요. 그래가지고 차동 장치 오일 뭐 이렇게도 얘기하니까 그냥 우리가 다 겸사겸사 말하는 걸 대후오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이제 자동 변속기 오일도 주입할 거예요. 대후오일이 여기 있네. 이걸 갖다가 넣어서 그 엔진 오일을 주입하고요. 뭘 넣는지도 모르고 느낌도 없다면 그거는 뭐 다시 고객으로 창출되긴 쉬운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늘 수가 있어도 두 번으로는 못 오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왔을 때 아주 강렬하고 쇼킹하게 정말 기가 막히다 이런 거를 심어줘야 돼요. 그러면 단골이 되지 말라고 부탁해도 단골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방법을 선택하세요. 지금 이제 엔진 오일은 어차피 뭐 다 뺀 거고요. 왜 이렇게 이런 데 담냐고 하지 마세요. 확인하기 위해서 그래요. 양은 얼마인가, 또 어떤 걸 넣어줘야겠다 이런 거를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데다가 눈에 보이는 데다가 넣는 거니까요. 자, 얼른 이 차량을 작업하고요. 얼른 작업하고 저거를 하고 싶어요. 그 토스카 빨리 작업을 하고 싶어요. 토스카 작업을 빨리 마무리 져야. 토스카 작업을 자, 주입하겠습니다. 지금 미션 오일 주입하고 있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 데후 오일 바로 넣고 엔진 오일 넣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동 변속기 오일은 양이 참 중요해요. 왜냐면 양을 적게 넣어주면 절대 안 돼요. 자동 변속기의 첫 시작, 고장 시작은 오일 양이에요. 오일 양. 그래서 그 양을 제대로 못 맞추기 때문에 무교환이다 이런 소리에 당하는 거예요. 갈고 나면 더 좋지를 않으니까. 갈고 나서 좋아야 되는데 좋지 않으면 누가 그걸 갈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갈고 나서 좋게.
그리고 고객의 판단도 생각하지 마요. 왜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되냐면은, 고객님이 좋아도 또 나중을 생각해서 아우 좋아 뭐 이렇게 잘 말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말고 나만 잘해주면 되는 거예요. 내가 좋은 거 넣어주고 그냥 나만 떳떳하면은 다 좋아지는 거예요. 내가 넣어주고 내가 불안하면은 그거는 절대 잘한 일이 아니에요. 자, 이제 데후오일 집어넣겠습니다. 데후오일을 자, 마개를 막고 데후오일이 철철 넘칠 때까지, 얘가 흘러나올 때까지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사이 우리는 오일 필터를 갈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필터는 여기 있고요. 아주 아주 꽉 조여졌네요. 복수대를 이용해서 풀르자고요. 자, 필터 조립합니다. 자, 오일 필터 잘 조립했고요.
대후오일이 거의 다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아직도 자, 대후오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흘러 넘칠 때까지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오일이 저렇게 조금 나왔으니까 차한테는 마모율이 심한 거죠. 오늘부터 이 차는 진짜 새 차 때보다 더 좋고 아까 올 때보다 10배, 1000배 좋아져요. 그러면 이분은 만족하는 거죠. 지금 고객님 추워도 서 있고 의자도 없어요. 우리 사업장 현재 그래요. 그래도 차를 좋게 해주면 이따 가면서 만족하겠죠. 서서 다리 아프게 기다렸어도 고객은 만족한다고요. 차한테 잘해줬기 때문에. 넘칠 때까지 넣겠습니다. 아직도 넘치지 않으니까 생각보다 저 차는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어를 다시 한번 주입할 거예요. 에어를 다시 한번 주입. 아, 이제 넘치고 있네요. 넘치고 있어요. 자, 흘러 넘치는 거 보세요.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타고 오일이 쭉쭉 흐르죠? 흐르면 된 겁니다. 그러면 이 차는 좋아서 계속 타고 다니는 거예요. 자, 이제 엔진오일 넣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연장 내려놨고, 자동 변속기, 데후오일, 엔진오일. 이제 엔진오일 주입하고, 과연 이 차는 그 실내 공기 필터 또 얼마나 깨끗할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실내 공기 필터. 자, 영상으로 보세요. 엄청나게 지저분하죠? 예. 그러면 이거와 자, 같은 사이즈 보셨죠? 화살 표시가 안쪽으로, 이거 실내 쪽으로 들어갑니다. 화살 표시가 실내 쪽으로. 예. 자, 됐고요. 워셔액은 가득 있고 부동액 조금 더 채워줄 겁니다. 부동액 넣으려면 깔때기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요 깔때기로 이제 부동액을 넣어주는 거죠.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깔때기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더 들어가네요. 다 넣습니다. 자, 들어갔고 닫아주고, 워셔액은 가득 있으니까 실어주면 되겠죠. 차에다가 이제 의자를 제껴야 되겠네요. 운전석으로 와주세요. 예, 거기 앉아주시고요. 혹시 뭐 이런 데 쏟아질 거 있나 봐주시고, 예. 어떤 분들은 여기에서 동전이 우수수 쏟아지더라고요. 올리다가. 잠깐만요. 예, 제가 이제 들을게요. 예. 그 다음에 그거를 살짝 일로 이렇게 비스듬히요. 예, 아예 그냥, 예. 이것도 잠깐만요. 놔보셔도 돼요. 예. 잠깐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예, 됐어요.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됐고요. 이제, 예, 오일만. 그거 무거운데 일로.
아니, 안 먹어요.
괜찮아요. 얼른 넣어드릴게요. 자, 우선 이런 거를 갖다 놓고, 이것도 하나 가지고 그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요. 이렇게 하고, 자, 또 들어가고요. 이것도 또 들어갑니다.
자, 들어갔고요. 또 이제 이거 들어갑니다. 이렇게 뭐야. 자, 한번 양을 찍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좀 많이 찍히는 것 같죠? 이 필터로 이제 한 거의 1리터 가량이 들어가는 거죠. 필터. 자, 예. 거의 7리터를 충족을 시켜줬습니다. 지금. 그래야지만 돼요. 왜냐면 터보 차량이기 때문에 저거 한 통 딱 넣어주고 가세요. 이건 절대 안 돼요. 터보 차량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들어가고 있습니다. 잘. 예, 저게 들어갈 동안 저는 다른데 점검할 데는 없는가 그런 걸 한번 봐보겠습니다. 타이어 공기압은 됐고요. 타이어 상태는 이제 좀 마모율이 높아서 더 이상 보지 않아도 되고, 다른 데는 이제 거의 괜찮습니다. 요거는 실어도 드려야 되고, 이제 요거 조금 있다가 요거 넣어드리고, 자, 거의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진짜 이 차는 복이 엄청 많은 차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우리나라 사람이 다 넣나요? 몇 프로밖에 안 되죠. 몇 프로 속에 들어가는 차니까 이 차는 행복한 차가 돼서 자기 주인한테 돈을 많이 벌어주는 차가 될 겁니다. 얘가 고장 안 나는데 돈을 벌어주지 그냥 안 벌어주겠냐고요. 이거 들어가서 다른 데가 마모가 안 되는데 얘가 항상 고객이 필요할 때 얘가 움직여 줄 텐데 돈이 안 벌리겠냐고요. 선택의 대가가 바로 이겁니다. 무엇을 선택했느냐. 10,000원 때문에 10,000원을 절약하는 걸 선택해서 100만원, 1000만원이 나가고 장사 안 되고 재수 없느냐. 차가 시동 잘 안 되고 뭐 하다못해 새 차인데 덜덜 떨고 그러면 기분 나빠서 뭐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선택은 적은 걸 선택하든 큰 걸 선택해도 자기의 몫이에요. 그런데 그 선택의 대가는 매우 크게 나타나죠. 내가 이렇게 자신하는데 뭐 속이는 것도 아니잖아요.
네, 참 좋습니다. 오일 필터로 1리터가 들어가고 나면 7리터가 맞는 거예요. 6리터 아니에요. 자, 감사합니다. H모빌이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줘 보세요. 고생 많이 하셨어요. 아니, 이거 하나 드시고. 자, 시동 한번.
아니 이거 없어서요.
왜
저번에 주신 거 넣었어요.
그래도 필요한데 하나 가져다니시지 뭐.
네.
예. 자, 조금 워밍업 되고 한 1분 있다 끄고 나는 에어클리너 이제 가를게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도 좋죠? 한 1분 정도 있다 끄고서 이제 저기 하자고. 이따가 이제 운전해보면 더 느낄 거예요. 자, 이제 꺼주세요. 에어클리너는 껴서 잘 보내드릴 거예요.